안녕하세요. 산골여행입니다. 요리의 필수 양념 대파를 구입해서 다 먹지 못하고 누렇게 변질돼서 버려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사용하고 남은 대파를 다 먹을 때까지 싱싱하게 보관하고 절대 버리는 일이 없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마트에서 대파를 한 단 구입해 왔는데요. 요즘 대파가 가장 맛있는 때입니다. 겨울을 난 대파의 뿌리는 굵고 튼실해서 말려두었다가 육수에 사용하면 좋습니다. 먼저 대파의 뿌리를 다듬어 줄 건데요. 일 센티미터 정도만 남기고 잘라줍니다. 대파는 냉동 보관했을 때보다 냉장 보관했을 때 향과 맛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냉장 보관할 건데요. 긴 뿌리들을 조금만 잘라주고 껍질들도 지저분한 것들은 벗겨주고요. 잎의 끝에 부분도 마른 것들은 조금 잘라내줍니다. 그리고 깨끗하게 세척을 해줄 건데요. 뿌리 부분의 이물질들을 꼼꼼하게 씻어줍니다. 저는 오늘 대파 뿌리까지 보관을 할 건데요. 대파를 더 싱싱하고 오랫동안 보관하기 위해서 뿌리까지 깨끗하게 씻어서 뿌리는 대파를 다 사용한 후에 육수를 낼 때 사용합니다. 대파 뿌리를 사용할 때에도 대파의 흰 부분을 일 센티미터 정도 잘라서 육수에 사용하면 은은한 단맛과 시원한 맛이 깊어져서 좋습니다. 대파의 세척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는 보관할 준비를 하는데요. 용기에 맞게 대파를 잘라줄 겁니다. 대파의 뿌리를 포함해서 보관할 용기 사이즈에 맞춘 다음 대파를 잘라줍니다. 오늘 제가 보관하는 방법은 대파를 다 먹을 때까지 처음 구입했을 때 신선한 맛이 그대로 유지되는 비결입니다. 먼저 키친타올을 준비해 주시고요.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남아있는 물기를 다 닦아줍니다. 대파의 물기를 털어낸 다음 남아있는 물기까지 닦아주어야 파가 물러지지 않고 싱싱하게 오래오래 보관이 됩니다. 대파를 자르고 나면 진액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무르지 않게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가 대파의 물기를 꼼꼼하게 제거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키친타올이 또 한 번 필요한데요. 키친타올을 두툼하게 접은 다음 용기 바닥 사이즈에 맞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키친타올에 소주를 몇 번 분사를 해줍니다. 용기 안에도 한번 해주고요. 용기 바닥에 키친타올을 깔아줍니다.
용기 바닥에 키친타올을 깔아주면 적당한 수분 유지도 되면서 진액은 흡수하고 파를 무르지 않게 장기간 보관이 가능합니다. 이제 용기에 대파를 넣어줄 건데요. 뿌리가 아래쪽으로 향하게 해서 세워서 넣어줍니다. 저는 텃밭에 대파가 항상 있는데요. 봄에는 꽃대가 올라와서 다 잘라내고 나면 다시 자라나는 기간 동안은 파가 귀해서 이 방법을 이용해서 보관하는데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키친타올과 용기에 소주를 분사해서 소독을 한 다음 뿌리를 잘라내지 않고 보관을 하면 대파의 진액도 흘러나오지 않고 뿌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보관 기간이 열 배는 더 늘어납니다. 용기에 보관할 때에도 뿌리가 있는 흰 줄기와 파란 잎을 분리해서 보관하면 싱싱함이 더 오래 갑니다. 용기에 다 담았는데 어때요? 깔끔해 보이고 신선해 보이죠? 파란 줄기를 담을 용기도 같은 방법으로 준비를 해서 담아줍니다. 파를 보관할 때 줄기보다 잎이 먼저 신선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따로 보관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대파를 요리에 사용할 때에도 대파 잎부터 먼저 사용을 합니다. 대파의 파란 부분에 남아있는 물기도 다 털어낸 다음 잘 닦아서 용기에 넣어줍니다. 냉장고에 보관되었을 때에도 이런 용기를 사용하면 보관도 쉽고 냉장고 문을 열었을 때 냉장고가 깔끔하게 보여서 기분까지 좋아집니다. 봄 대파가 사계절 중 제일 맛있는 계절입니다. 겨우내 양분을 저장했다가 새순을 올려서 연하고 달콤하고 가격까지 요즘 저렴합니다. 지금처럼 맛있고 저렴할 때 많이 구입해서 보관을 잘 해놓으면 비용과 요리 시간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대파의 꽃대가 올라올 무렵이면 가격이 폭등을 해서 대파가 금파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요리할 때 송송 썬 파도 많이 필요하지요. 대파는 소량 구입이 어려워서 한 단을 구입해서 용도별로 손질을 해서 보관을 하면 요리가 훨씬 쉬워집니다. 이제는 찌개용이나 볶음 요리에 사용할 대파도 어슷 썰어줍니다. 이런 양념 재료들을 손질해서 보관해두면 주부들은 마음이 뿌듯해지지요. 우리 한식 요리는 대파 하나에도 요리마다 모양이 다르게 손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주부들은 주방에서 일하는 시간을 줄이려면 양념 준비도 똑똑하게 해야 됩니다. 대파의 파란 잎은 진액이 제일 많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슷 썰지 않고 적당한 길이로 숭덩숭덩 썰어줍니다.
용도별로 다 썰어 주었고요. 흰 줄기와 파란 잎을 섞어준 다음 팩에 담아줍니다. 오늘 대파 한 단을 이용해서 용도별로 준비를 하고 송송 썬 것과 찌개용은 냉동 보관을 할 거고요. 용기에 담은 대파는 냉장 보관을 하기 위해서 손질을 했습니다. 대파를 장기 보관하는 방법으로는 냉동 보관이 있지만 식감과 향이 좋지는 않습니다. 냉장 보관을 했을 때 대파는 신선도가 오래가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냉동 보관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 방법으로 파를 보관하고 까맣게 익고 있어도 물러져서 버리는 일도 없고 맛도 처음 구입했을 때처럼 신선합니다. 그리고 사용하기에도 너무너무 편리합니다. 뿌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다 먹을 때까지 뿌리를 잘라내지 않고 맨 마지막에 뿌리만 모아두었다가 육수에 사용을 합니다. 오늘 대파를 냉장실에서 장기 보관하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대파는 냉동 보관보다 냉장 보관했을 때 향과 맛이 훨씬 더 좋습니다. 이제 곧 대파에 꽃대가 올라오면 대파가 질겨지고 맛이 떨어집니다. 지금이 연하고 달고 맛이 제일 좋은 시기입니다. 요즘에 나오는 봄 대파는 살짝 데쳐서 나물을 해도 달콤하고 맛이 좋고요. 김치를 담궈도 부드러워서 맛이 정말 좋습니다. 영양도 좋고 맛도 부드러운 봄 대파 구입하셔서 다양한 요리로 사용해 보시면 어떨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산골여행 응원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